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벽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사십 일 새벽기도 십팔 일자 새벽 우리에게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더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했기에 하나님이 선한 계획이 이루어짐을 우리가 보게 하옵소서. 특별히 부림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악한 세력들, 하만의 세력들, 그 아말렉 후손들을 다 장대에 메어다는 역사가 우리들의 영적 전투를 통하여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현장에 천군 천사 보내어 주시고 우리가 싸우는 그 현장마다 반드시 승리의 깃발 꽂을 수 있도록 은혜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주신 무기 보혈을 사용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무기 말씀을 선포하며 승리의 행진을 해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큰 산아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말씀하셨던 그 말씀이 우리들의 삶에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오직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아름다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와 하마시아 그 복되고 아름다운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에스겔서 십이 장 십칠 절부터 보겠습니다. 어제 포로로 잡혀가는 모습을 예언적으로 보여주면서 이 모습이 실제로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지금이라도 하나님 앞에 돌이켜야 된다. 하나님의 종들의 외침을 들어야 된다. 그것이 어제 어, 에스겔을 사용하신 하나님 메시지라고 그래서 그죠. 오늘도 이어서 어, 에스겔 보고 한 가지 더 행동을 해라. 저 백성들, 그렇죠. 여기서 우리가 하나 깨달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깨닫게 하고 깨우치게 하여 다양한 방법을 사용한다는 거예요. 왼편으로 누워서 삼백구십 일을 있으라. 오른편으로 누워서 사십 일을 지내라. 또 철판을 가져다 성벽 쌓는 모습을 보이고 그림을 그려서 보여주라. 네가 부정한 뜻을 먹는 모습도 보여주라. 에스겔서 사 장에도 여러 번 하나님이 반복적으로 보여주었어. 그죠? 그리고 포로로 잡혀가는 모습도 보여주라. 그래도 깨닫지 못하면 네가 음식을 먹을 때 굉장히 놀라는 모습으로 음식을 먹는 모습을 보여주라. 왜 그렇게 음식을 먹습니까 하면 이런 일이 곧 일어날 것이라고 설명해 주라는 것이죠. 그게 십칠 절부터 나오는 두 번째 예언적 행동입니다. 자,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포로로 잡혀가는 모습을 보여줘도 그 백성들이 뭔가 반응하지 않아요. 패역한 족속들이 돌이키지 않아요. 한 영혼이라 돌이키기를 원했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뭔가 하나님 원하시는 답이 나오지 않으니까 또 말씀하셔서 에스겔을 사용합니다. 인자야, 너는 떨면서 음식을 먹고 놀라고 근심하면서 물을 마시는 모습을 보여주라. 뭔가 불안한 모습으로.
음식을 먹는데도 편안히 먹는 것이 아니라 급히 도망가야 될 사람으로, 누군가 곧 쳐들어오기 때문에 빨리 도망가야 될 그런 사람의 모습으로 떨면서 음식도 먹고 놀라는 모습으로 근심하면서 주변을 두리번 두리번 하면서 물도 마시는 모습을 보여주라. 이게 마지막 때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그 바벨론 군대가 들어왔을 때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기도 하잖아요. 그죠? 적들이 온대, 적들이 가까이 왔대, 지금 동문 근처에 왔대 이러면서 그들이 빨리 행장을 꾸려서 음식을 먹고 도망가야 될 그 모습, 그걸 지금 미리 보여주라는 거예요. 이십 절입니다. 이 땅 백성에게 말하되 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 주민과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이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땅에 이런 심판이 임할 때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을 네가 보여주라는 것이죠. 그죠? 그들이 근심하면서 음식을 먹게 될 것이며 놀라면서 물을 마셔야 되는 그 이유는 그 땅 주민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서 그 땅 주민들이 포악으로 말미암아 땅에 가득한 것이 다 황폐하고 사라져서 양식도 떨어지고 적군들은 쳐들어온다고 그러지 빨리 도망가야 되는데 먹을 음식도 없지만 그 음식 조금 남은 것도 급히 먹어야 되는, 빨리 마시고 누가 볼까봐, 누가 뺏어갈까봐, 누가 또 이 음식을 갖다가 탈취해갈까봐 숨겨가면서 먹어야 되는 그런 모습을 설명해 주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땅에 실제로 이런 일이 일어나잖아요. 그죠? 바벨론 군대가 쳐들어와서 일 년 육 개월 동안 포위하니까 안에 양식이 떨어지니까 그들은 어떻게 우리가 이 양식을 먹지 하면서 사람들이 혹시라도 자기들 음식을 뺏어갈까 봐 나중에 심지어는 어떤 일이 있었다고요? 자기 엄마가 자식을 삶아 먹는, 그죠? 아버지가 자식을 먹고 자식이 아버지를 먹는 그런 아주 흉측한 일까지 일어나는 것이 예루살렘 심판 때 일어났던 일이에요. 그죠? 바로 그 일을 지금 네가 예언적 행동으로 보여주고 이 일이 일어난다고 말해주라 이 말이죠. 자, 이십 절입니다. 사람이 거주하는 성읍들이 황폐하게 될 것이고 땅이 적막하게 될 것이다. 이 일을 통하여 내가 심판하시는 하나님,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 그들이 악을 심으면 악한 일이 일어난다고 하는 것을 나 하나님이 보여주는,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이 일로 알게 될 것이라. 즉 계속적으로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을 이 심판을 통해서 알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 너희들도 알게 될 것이고 바벨론 군대도 알게 될 것이고 주변 열방도 알게 될 것이고 장차 향후 오늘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우리도 아, 하나님이 이렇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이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돌이키기를 원하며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말씀해 주지만 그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돌이키지 않으니까 마침내 그 심판이 임하고 마는구나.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도 듣는 여호와가 누구인 줄 너희가 알게 되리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이십일 절부터는 하나님이 심판이 임한다고 해놓고 심판이 임하지 않으니까 또 그것이 거짓말이라고 놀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이 이야기는 지금 재림 때하고 똑같거든요. 우리 재림도 내가 속히 올 것이다 이랬잖아요. 그죠? 내가 반드시 속히 올 것이다. 내가 너희들에게 줄 상이 있다. 너희들이 행한 대로 갚아주라. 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일 장에서 그렇게 주님이 계속 말씀하셨어요. 그죠? 그래서 아멘 주 예수 오시옵소서 우리가 마라나타 하면서 오실 주님을 기다렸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시기적으로 이천 년이 지나니까 많은 사람들이 에이, 그 예언은 어쩌면 틀렸는지도 몰라. 주님이 오신다고 했는데 이천 년 동안 안 오셨어 하면서 사람들이 지금 이때처럼 마치 하나님의 계시가 틀린 것처럼, 하나님의 계시를 전한 사도 요한의 그 계시록이 틀린 것처럼 그렇게 반응하는 사람들이 오늘 그 당시 있었던 백성들도 똑같다는 거예요. 자, 이십일 절 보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이 또 임하여 이르시되, 왜 하나님이 또 말씀하시는가 하면 인자야 이스라엘 땅에서 이르기를 날이 더디고 날이 더디고 심판한다지만 심판이 오지 않네. 여러분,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나서 백삼십 년이 지나서까지 하나님이 참아주셨다고 그래서, 그죠? 이 하나님의 참아주심과 인내하심을 이해하지 못하고 심판이 안 오니까 그 계시가, 그 묵시가, 그 예언이 틀렸다고 조롱하는 사람이 있더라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거든요. 주님이 곧 오신다. 주님이 신부단장해야 된다. 주님이 오시니까 우리가 신부단장하고 옷을 준비해야 된다. 주님 주신 옷을 지켜야 된다. 발가벗고 다니지 않도록 깨어있어서 지켜야 된다. 우리 어제도 그 말씀 들었어요. 그죠? 그럼 그 말씀 듣는 사람들 중에 에이 목사님, 주님이 오신다고 한 지가 이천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안 오시잖아요. 날이 더디잖아요. 그 묵시가 거짓말이잖아요. 그 계시가 잘못된 거 아닙니까? 이렇게 조롱하는 사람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때도 마찬가지죠. 심판한다고 하는데 주님은 참으셔서 주님은 참으셔서 한 영혼이라도 회개하기를 기다리는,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한 영혼이라도 하나님 앞에 돌이키를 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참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런데 날이 더디다고, 어? 심판이 임하지 않는데 저 예언하는 예레미야나 이사야나 저 에스겔 선지자 틀린 거 아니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더란 거예요. 모든 묵시가 사라지라는 너희의 이 속담이 어찌 됨이냐. 내가 참고 기다리는 것, 한 영혼이라도 기다리기 위해서 내가 나의 종들을 이렇게도 사용하고 이런 예언적 행동도 보여주고 이런 말씀도 주고 때로는 경고도 하고 또 때로는 책망도 하면서 내가 말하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 너희들은 그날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그 계시가 틀렸다고, 날이 더디다고 하나님이 종들을 조롱하거나 아니 하나님 앞에 함부로 말하는 것 내가 듣고 있다는 거예요. 그 당시 그 사람들은 어, 날이 더디네, 모든 묵시가 사라지고 그 예언은 거짓말이네 하는 사람들이 자기들끼리 입에서 입으로 전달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이십삼 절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속담을 더 이상 말하지 못하게 할 것이다. 이 말은 뭐죠? 내가 심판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잖아요. 그죠? 약속대로 심판도 하시고 약속대로 축복도 하시고 약속대로 그들을 멸망케도 하시고 약속대로 하나님이 그 가정을, 그 교회를, 그 나라를, 그 민족을 일으키기도 하시는 하나님이잖아요. 그죠? 내가 너희들 그 속담, 조롱을 그치게 하리니 사람이 다시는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 속담, 어? 날이 더디고 그 심판이 이루어지지 않네, 그 묵시가 틀렸네 하는 말을 사용하지 못하게 내가 만들 것이다. 이 말은 뭐죠? 하나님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내가 참았다는 거예요. 지금까지도 참고 한 영혼이라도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내가 패역한 족속 너희들에게 포로로 잡혀가 있는 이 에스겔까지 사용해서 나의 말씀을 전하고 있지만 너희들이 돌이키지 아니리 내가 곧 심판할 것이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이르기를 날과 모든 묵시의 응함이 가깝다고 말해주라. 여러분, 우리 어제도 말씀드렸어요. 그죠? 왜 계시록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야 된다고요? 계시록 일 장 삼 절에 이 예언을 말씀을 읽는 자와 이 예언을 말씀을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자를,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나니. 왜요? 때가 가까움이니라. 지금 우리가 들어야 될 말씀이 그 말씀이기 때문에 계시록 말씀을 읽어야 되고 계시록 말씀을 들어야 되고 그 계시록에서 요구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알고 지켜야 된다. 동일한 말씀이 날과 모든 묵시의 응함이 가까울 것이다. 곧 임할 것이다.
우리 지금 우리가 계시록 말씀을 듣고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되냐가, 아, 이것도 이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네. 사도행전을 우리에게 기록한 지 이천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아직 멀었어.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주님이 오실 것 같지 않아. 이때도 또 그랬다는 거예요. 이때도 아, 우리 살아있을 때는 하나님이 심판하지 않을 것 같아. 똑같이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날과 그 묵시의 예언이 응하는 것을 너희가 보게 될 것이다. 때가 가깝다. 계시록 일 장 삼 절의 그 말씀이나 오늘 이십삼 절의 말씀이나 같은 말씀이죠. 그죠? 이십사 절에 이스라엘 족속 중에 허탄한 묵시나 아첨하는 복술이 다시 있지 마. 여기서 이거는 반대되는, 그러니까 참된 종들을 심판하신다. 준비해라. 바벨론으로 너희가 포로 가는 것이 하나님 뜻이다. 그러므로 너희들이 항복하고 바벨론에 빨리 포로로 잡혀가는 것, 항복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이다 말하는데, 그 반대편에서 허탄한 묵시를 준 사람은 예루살렘 성은 절대로 망하지 않아. 하나님이 집 성전이 있기 때문에 절대로 망하지 않으니까 저들의 말이 틀렸어 하면서 아첨하는 복술이라는 것은 사람들이 듣기 좋은 말로 그들을 속이는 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지금도 그럴 수 있거든요. 사람들이 듣기 좋은 설교만 할 수 있어요. 그죠? 당신들 무조건 잘 될 것입니다. 당신들은 하나님의 자녀니까 한번 택한 자들은 여러분들은 반드시 천국 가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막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얼마나 듣기 좋아요. 그런데 참된 종들은 어떻게 하죠? 아닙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작은 죄 하나까지도 다 회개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 학생들하고 수요일날 공부하면서 그랬어요. 하나님께 진정으로 회개한 사람들은 인간관계에서도 실수와 잘못이 있지만 그 사람에게도 사과하고 잘못했다고 말해야 된다. 우리 학생들에게 그렇게 말하니까 한 학생이 그것까지도 꼭 해야 됩니까? 라고 묻더라고요. 진짜 하나님 앞에 회개한 사람은 사람에게 고백하는 것이 부끄럽지 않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이것이 어쩌면 불편하고 어렵게 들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것이 진짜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이니까 여러분 담임 목사는 그렇게 가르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아첨하는 말, 허탄한 예언, 듣기 좋은 말, 듣기 좋은 말, 그게 과연 진리인가? 우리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 주님 지금 그러잖아요. 이스라엘 족속이 허탄한 목소리로 미혹하고 속이는 사람들, 아첨하는 복술로 속이는 사람들, 거짓 평안을 심어주는 사람들, 괜찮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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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사람들, 그들이 다시는 잊지 못하도록 내가 심판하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내일 살펴보지만 거짓 예언가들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 나오거든요. 사람들이 듣기 좋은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씀을 증거하고, 또 듣는 사람도 내가 듣기 좋은 말보다 내가 좀 쓰리고 아프지만 나를 살리는 말씀에 아멘 하는 거, 그 사람들이 진짜잖아요. 그죠? 그 사람들이 진짜죠. 이십오 절, 나는 여호와라 내가 말하니 내가 하는 말이 다시는 더디지 아니하고 응할 것이다. 이 말은 뭐죠? 내가 나의 종들을 통해서 심판한다는 그 심판이 곧 예루살렘에 이루어질 것이다. 준비하라. 이 말은 뭐죠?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돌이키라 이 말이죠. 지금 우리 종말을 살고 있는 우리도 주님이 오십니다. 반드시 속히 온다고 말씀하셨어요. 그죠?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외쳤어요. 우리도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 마라나타 마라나타 외치며 주님 오실 그날을 준비하는 자로 우리도 살아야 되잖아요. 다시는 더디지 아니하고 응할 것이다. 반역하는 족속들이여, 너희들 어떤 사람인 줄 내가 알아. 그러나 이 음성을 듣고라도 지금이라도 회개해야 돼, 이 말이죠. 내가 너희 생전에 말하고, 아까 그랬잖아요. 우리들 살아 생전에는 안 오실 것 같아 주님이. 지금 우리들처럼 그때도 우리 살아있는 동안에는 심판이 임하지 않을 것 같아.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많았다는 거. 그래서 내가 너희 살아 생전에 내가 말한 것이 이루어짐을 너희가 보게 될 것이다. 우리도 지금 재림 주님 기다리는 사람으로 살고 있잖아요. 우리 살아 생전에 주님이 오신다고 준비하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죠. 서로 안 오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언제 주님이 오셔도 내가 천국 갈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 주님 주신 옷을 깨끗이 빨아서 준비하고 있는 사람, 또 의로운 행실로 세마포옷을 준비한 사람, 그런 사람으로 살아야 되잖아요. 그죠? 너희들 생전에 내가 말한 것이 이루어질 것이다. 우리 종말을 사는, 지금 마지막 시대를 사는 우리들도 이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주님의 신부답게 단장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죠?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이십육 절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의 말이 그가 보는 묵시는 여러 날 후의 일이라. 자꾸 너희들이 말하는 것은 한참 후의 일인데 왜 자꾸 지금 한다고 그러느냐. 그렇게 에스겔을 비난했다는 거예요. 그가 멀리 있는 때에 대해서 예언하고 지금 일어날 일이 아닌데 자꾸 임박한 징조처럼 말하는데 저 에스겔 틀린 거 아니냐? 저 이사야 예레미야 다 틀리지 않았냐? 지금 이렇게 공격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십팔 절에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말이 하나도 다시 더디지 아니할지니, 지체치 않고 오신다고 하는, 내가 속히 오신다고 하는 재림주님의 그 말씀도 속히 오심을 믿고 우리는 준비해야 되듯이 다시는 더디지 아니할지니 내가 한 말이 이루어지리라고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이 살아 생전에 내가 한 심판이 이루어진다고 말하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오늘 말씀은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그대로 해당되는 말씀이죠. 우리도 어우, 주님이 재림주님이 곧 오신다 곧 오신다 했는데 주님 오시지 않네. 아, 나 살아 생전에는 안 오실 것 같아. 적당히 살다가 내가 주님 부르시기 전에 내가 회개하고 천국에 올라가지. 그게 우리 말대로 안 되거든요. 내일 인생 내가 어떻게 알아요? 그죠? 내가 언제 주님 앞에 부르심 받을지. 여러분, 내가 그때 가서 준비한다는 사람은 그 사람은 결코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람입니다. 지금 준비된 사람, 언제든지 주님이 불러도 갈 수 있는 사람이 천국 입성하는 사람이지, 내가 언제 내 계획표대로, 여러분 우리가 계속 우리 말이나 우리 계획이나 우리 생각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았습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계획만 이루어지잖아요. 그죠? 그러므로 지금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언제든지 주님이 오셔도 내가 주님의 나라 갈 준비가 되어 있어야 그게 정상적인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의 교훈을 오늘 우리에게 적용해 보십시오. 나는 지금 주님이 오시면 주님과 같이 올라갈 준비가 된 사람인가? 잘 살피시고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때에 맞는 삶 살아내는 우리 모두 되길 바랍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말씀도 바로 오늘 우리 삶에서 적용해야 될 말씀입니다.
우리가 혹이라도 아침하는 말에 위로를 받거나 거짓 평강에 쏟고 있다면 주님 즉시로 돌이키게 하시고, 차라리 지금은 쓴맛 같은 말씀이지만 그 말씀이 나를 살리는 말씀이기에, 나를 주님께로 더 가까이 인도하는 말씀이기에 아멘 아멘 꿀맛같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 말씀들로 먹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말씀을 먹었기에 말씀이 요구하는 삶을 오늘도 살아내어서 언제든지 주님이 이리로 올라오라 말씀하실 때 올라갈 준비가 되어 있는 주의 자녀들로 살아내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시며 그 끝없는 사랑과 성령 하나님 지금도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에게 지혜 주시고 우리에게 기름 부어주시며 성령 충만의 복으로 영적 전투에서 승리케 하여 주시는 그 은혜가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며 기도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 머리 위에, 이 땅에 깨어있는 모든 성도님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새벽마다 주시는 말씀 오늘의 삶에 적용하는 말씀이 되게 하시고, 내가 혹이라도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이 말씀으로 수술되고 교정되는 은혜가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꼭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의 아버지, 아버지요, 주의 아버지, 주의 아버지, 아버지요, 주님, 주여.